자, 갤럭시 노트10 플러스 녹화 음질 테스트입니다. 현재 기본 마이크 아무런 장착 없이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삼성에서 판매하는 삼성 정품 14,000원짜리 젠더입니다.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Earset 5,000원짜리 이어셋이고요. 자, 현재 녹화는 삼성 정품 14,000원짜리 어댑터에 다이소 5,000원 이어셋을 끼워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그냥 쇼핑몰에서 검색한 7,500원 정도 하는 어댑터를 끼워서 이어셋은 똑같은 걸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비교해서 강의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하고